나는 옛날 중학교 때 초코찐찐 진짜 좋아했거든.
응. 초코팅팅? 그거 뭐야?
요즘에도 나오긴 나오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
스틱?
아, 나 알아, 알아, 알아.
알지? 요즘에는 하나씩 들어있잖아.
응.
그게 원래는 다이제처럼 완전 크게 들어있었거든?
아, 진짜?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 미니로 나서 그냥 버렸어.
줄 거야? 다이제 새로운 거 나온 거 알아? 다이제 씬인가 뭐 얇게 해서 나온 거.
다이제 좀 얇아질 필요가 있어. OS 미니가 그렇게 맛있더라.
맞아. 나도
OS 미니 진짜 맛있어.
그러면은
<laughs> 차에 있던 거 먹었지?
응, 다 있던 거. <laughs> 차에서 막 굴러다니길래.
<laughs> 그거 진짜 좋아했어. 폴로인가?
나폴로?
그 뭐야, 뭐야, 뭐야?
어.
알고 싶어, 알고.
그 스틱 이렇게 저 이렇게 뜯어먹는 거?
아니, 그건 아폴로고.
에이스 진짜 많이 먹었어, 연습생 때.
뭐?
에이스 진짜.
에이스.
커피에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에이스 그냥 진짜 계속 먹게 돼.
어, 그냥 먹었어, 근데 나는.
아.
조그맣게 돼 있고 이렇게 사각형인데 그 박스에서 열어서 은색 껍질을 쫙 벗기면은 이제 그 두 칸이 나오는데 요만큼 요만하게 작게 이렇게 초코 과자가 이렇게.
어. 아!
알지? 미니볼! 미니볼! 미니볼이야, 미니볼.
뭐야,
아, 미니볼.
아, 그리고 지금 생각나는데 포도알 젤리 알아?
뭐야, 맛있겠다.
포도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찍어서 먹는 젤리. 몰라?
어렸을 때 많이 안 먹었어. 아우터, 아, 아우터는 진짜 잘 먹었지.
나 그 소풍 갈 때 맨날 사갔는데, 소풍 갈 때.
근데 그거 왜 안 나와?
베이컨 그 과자 알아?
요즘도 나오지 않아?
아, 근데 그 옛날에 그 맛이 아니야.
아니, 그거, 나초 있잖아.
인지로?
왜 나초 오리지널 맛이 사라진 거야? 이거 너무 알고 싶어.
인터넷에서 치면 다 나와.
응.
그 정도로 먹긴 싫지.
너 그것도 진짜 많이 먹었잖아, 이거. 콩.
뭐야, 무슨 거?
이거 내가 한 번 이거 그냥 대량으로 사가지고.
나나콘? 인터넷에서 완전 샀잖아.
어, 맞아, 맞아. 맨날 먹었지.
나나콘을 먹으면 근데 소화가 안 돼.
이구동성 뭐야?
아, 이구동성도 안 좋아했어.
25세 나연이 과자 얘기할 때 제일 행복하다. <laughs>
<laughs> 착하니도 맛있었지.
아, 또 모르고 있네. 착하니? <laughs> 왜 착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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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니.
착하니, 착하니.